산보하러 세종, 여기가 이름이 뭐야 자기?
광화문.
광화문에 뭐, 뭐야 여기? 세종문화회관?
예.
어, 일찍 온 한국의 여름 풍경입니다.
정거장이 많죠.
갑시다, 밥 먹으러. 어, 예쁘다. 어, 어, 타카하타 이사오 쇼가 있네요. 어, 곳곳에 fountain도 있고 아름답네요. 어, 시원하다 자기 여기 오니까, 그지? 오, 저 사람들 좀 봐. 웬일이냐. 그래서 마켓, 스타벅스가 곳곳에 있고 저기 조선일보 보이죠? 지금 곳곳에 리모델링 하고 우리는 이곳에서 저녁을 먹겠습니다.
어디 있음?
짠. 응, 응, 응.
또 가야지.
짠. 짠, 짠.